가자! 이거지! 아, 혹시 TJ님 계십니까? TJ님? 저 물어보면 될까요? 한번 물어볼게. 입니다. 혹시 오케이. 저도 55인데. 와, 아예 가자. 이렇게네. 오케이. 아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최대한 해보면 되지. 맞지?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스폰, 새벽 스폰, 새벽 스폰, go go. 오케이. 자, 갑시다, 갑시다. 4시 반 점검이라고? 헐? 어? 어, 뭐지? 어, 맞네. 어, 뭐야? 어, 잠깐만! 4시 반 점검이네? 3판 2선 알겠습니다. 와, 야, 3판 2선은 30만, 33만원 빵이라. 와, 와, 이건 아닌, <laughs> 너무. 제가 일단 미리 말했어서 3판 2선 할게, 3판 2선. 단판으로 할까요? 지금이라도? 교체? 아, 지금 단판 할까요? 편하신데. 단판 go go. 단판. 님들, 단판. 네, 단판. 단판. 오케이, 스폰 해신 분께서 단판이라 하셨습니다. 아, 잠깐만. 야, 단판이야. 뭐야, 이것도! 아니! 단판인데요, 이거 장작. 아니, 단판이에요, 형님. 이거 지금. 단판인데요. 아니, 어떻게 하라고, 이거. 잠깐만요. 야, 단판. 단판 50. 단판 50만 빵. 와, 뭐야. 단판 50만 빵. 와, 미친. 잠시만. 단판 50만원, 씨발. 제발 집중해줘. 집중해. 31초. 퀵스 없어, 퀵스 없어. 죽일 수 있나? 못 죽였다. Y축에서 파동이디, 파동이디 피했죠? 퀵스테디 있고. 아, 이거. 아, 아깝다. 아, 진짜 아깝다. 킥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만 때리면 돼. 아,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와! 자, 갑니다. 장진욱 대 오지씨. 이거 지금 막세트라고 보면 되거든요, 여러분들. 막세트입니다, 막세트. 자, 슈퍼아머 켰을 때 그 한 콤보로 끝낼 수 있긴 한데, 아, 이거 황수초점 오지씨 입장에서. 아, 이러면 힘들거든요. 피 없이 잡아야 되는데, 아, 단판 50만이면 이거 중초 안 됩니다. 슈퍼아머 타이밍이에요, 슈퍼아머. 슈아 타이밍. 잡히지 않는데, 아, 잡혔다. 아, 이거 기회 못 잡겠는데요, 이러면. 아! 진호가 이건 아니지! 제발! 이것만 잡아줘, 이것만, 진짜. 제발, 집중해줘, 끝까지, 끝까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 둘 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제발. 72초? 51초 있었나? 뭐야, 이건!
진짜 이기고 와라 씨.
아, 알겠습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넌 내 상대가 아니야.
얘들아, 씨발, 나 진짜 무섭다. 뒤에 있다, 일단. 기다려봐. 기다려봐, 얘들아. 잠깐만, 진짜. 검마가 제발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나 뒤에 남아있어, 일단은 확실한 거. 아, 제발, 진짜, 시가야. 플로가, 제발. 우리 좋았잖아, 제발. 오! 아니, 끄트머리. 아, 여러분들, 아, 제발. 이스피라도 잡아주면 좋은데. 아, 단판이에요, 단판. 단판 레전드 경기입니다. 제발. 이거 하면서, Y축에서 회전기, 어! 아, 이러면 어떡하지? 아, 됐다. 안 죽기네, 안 죽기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요. 안 죽긴 했어. 허허먹기 31초, 더 딜할 수 있어요. 딜할 수 있어, 딜할 수 있어. 괜찮아. 나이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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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만 잡아줘, 이것만. 아, 피가 너무 없어서. 제발. Y축에서. 아, 회전격이 있어도. 아. 오케이.
시, 미.
갔다 올게, 얘들아.
피 없이 잡았으면 했었는데, 근데. 오케이.
Alright, baby.
<clears throat> 형 안 뜨나? 아니, 이게, 아니, 이거는 좀 어쩔 수가 없었네. 멤버 다시 돌리고 20 단판 20만원이요? 아니, 뭐 해주시면 합니다, 해주시면. 아, 하긴 한데. 아, 씨발, 진짜. 나 너무 눈물 나오네, 눈물 나와. 화이팅, 화이팅. 가자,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20만 방 단판 씨발. 어떻게 해, 이거를. 집중, 집중. 가자! 제발. 우리가 이거 제발. 멤버 교체됐어요. 서로 두 명씩 교체되긴 했어. 잡기 잘 잡긴 했어. 오, 잘 피했다, 잘 피했다. 떨어질 때 차디 발도. 근데 구석이라서 이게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잘 피했어요. Y축에서 소검 2타 차디 차디 크래쉬. 오! 다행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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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떻게 콤보할 것인지 오지씨 입장에서. 이거 헥토 쓸 것 같은데? 헥토 안 쓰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픽스 빠졌긴 했어. 대신 이득이에요, 이득. 픽스 빠져서. 저렇게 생각하면 돼. 그렇지! 제발 오지씨! 파이팅! 가보 먹자. 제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것만 잡아줘, 이것만, 제발. 이것만 못 잡나? 아니, 이거. 아, 아까 스톱 떠가지고 어퍼 했으면 되지 않았나? 어퍼 갈겼으면. 아깝네. 나이스! 되나? 천천히 콤보하면 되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콤보하면서 마지막 때 경직 걸리는 스킬 없을 건데요. 아, 저 스킬 못 맞췄어. 어떡하냐, 이러면. 구르기로 잘 피했어, 다행히. 잘 피하긴 했는데. 아, Y축에 또 압박 들어오죠. 이거 주창사가 계속 압박하니까 이게 조금 답이 없습니다. 포로 카운터 이거를! 제발, 파이팅.
오늘은 술맛이 좋구만.
가볼게, 가볼게.
여기까지.
갔다 올게.
넌 내 상대가 아니야.
갔다 올게, 얘들아. 지키고 있어. 갔다 올게. 자, 가자. 익소절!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1분 2초. 1분 2초.
어? 안 죽나? 나이스! 실수. 나이스! 실수!
Time to die.
오케이. 해줄게, 해줄게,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해줄게. 뒤에 없다는 마인드야, 나. 뒤 엄마야, 뒤 엄마. 괜찮아, 괜찮아. 금강새? 안 쓰네. 괜찮아. 하나 뭐, 라이징. 그렇지. 괜찮아. 금강새? 금강새? 비트? 가방, 슈파이어. 가방, 캐논볼. 비트, 비트, 비트. 비트! 라이징! 유탄. 아! 죽었다, 이건. 아, 이거는 솔직히 나 할 건 다 했어. 쉐렌 잡고 피 다 뺐잖아. 한 콤 싸움, 한 콤만 하면 돼요, 한 콤만. 괜찮아요, 한 콤만. 상황 괜찮아. 한 콤만 하면 돼, 한 콤만. 시거가 해주면 좋을 건데, 한 콤만 하면 돼, 한 콤만. 아! 아, 이러면 안 좋은데, 상황. 스톱! 다행이네. 아, 슈퍼암으로 못 피해서, 근데 이게. 회전격을 써도, 아, 이게 의미가 없어요. 회전격 써도. 슈아 때문에 이게. 아, 제발. 안 맞았죠? 나이스! 제발! 가자, 시거야! 콤보 실수만 하면 안 돼. 콤보 실수만. 제발. 가자! 오, 야, 무적으로 피했어! 잠깐만! 그렇지! 와, 다행이다. 와!